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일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종말의 때가 될수록 영혼의 고도를 높이셔야 됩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시대가 어두울수록 우리의 고도를, 영혼의 고도를 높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도를 높이면 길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도를 높이면은요, 더 멀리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미래가 보여요. 고도를 높이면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염려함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사람은 항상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요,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소망 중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먼저 신발끈을 단단히 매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의 믿음을 단단히 조여 매어야 합니다. 수년 전에 쿠바의 기자 아르만도 빌라데레즈라는 사람이 카스트로에 의해서 정치범으로 체포되어 감금된 적이 있었습니다. 간수들이 이제 그의 정신을 무너뜨리려고 애쓰는 바람에 감옥의 환경이 서서히 나빠져 갔습니다. 하지만 이 빌라데레즈는요, 굽히지 않았습니다. 감금 생활 중에 특별히 열악한 한 시점에 그는 이런 시를 몰래 내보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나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았다. 펜도 연필도 잉크도. 그들은 내가 글 쓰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나를 여기 이 감방에 처박았다. 그러나 그들이 그런 식으로 나를 익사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그들은 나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았다. 혹은 거의 모든 것을. 나는 아직도 미소를 간직하고 있으며 자유인이라는 자부심도, 그리고 내 영혼 속 영원히 꽃피는 정원도 간직하고 있다. 그들은 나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았다. 펜도 연필도. 그러나 나는 아직도 생명의 잉크, 곧 나 자신의 피를 간직하고 있으며 아직도 시를 쓰고 있다. 절망의 순간에도 결코 절망하지 않고 정신의 고도를 높이며 자신에게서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다고 말하는 빌라데레지의 시입니다. 이 본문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보면은 빌라데레지와 비슷하게 감옥이라는 아주 안 좋은 열악한 환경에서, 아니 바울이 생애 최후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현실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자신의 생활 환경에 대해서 썼을 때 더 감동시키는 내용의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 또 환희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빌립보서는 모두 네 장밖에 되지 않지만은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아홉 번이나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감옥과 생명의 위협이라는 엄청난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그의 믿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고든 맥도날드 목사는 사도 바울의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것은 뻗어가는 데 따르는 이슈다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뻗어가는 데 따르는 이슈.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그것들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직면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경적인 사람들이 조만간에 만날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다. 이 이슈들의 특징은 결단이 중요하다는 점이다. 즉 그만 중단하라, 속도를 늦추라는 논리에 굴복할 것인가. 우리가 이런 열악한 환경을 만나게 되면은 그만 중단해라, 속도를 늦추라 라는 그런 논리가 내 내면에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논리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그 순간을 넘어서 더 위대한 것으로 뻗어나갈 것인가 하는 결단이다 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불의 천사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천구백이십사 년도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여 메달을 걸머진 영국 육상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릭 리델이라고 하는 청년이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빠른 사람으로 불리며 영국 선수로 이 올림픽에 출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국에서 선교 활동을 하도록 끊임없이 애원하는 여동생 때문에 신앙과 육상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드디어 이 에릭 리델은, 에릭 리델은 영국을 대표하는 백 미터 이제 경기에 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이 경기하는, 바로 경주하는 그날이 일요일이라는 것을 알고 출전을 이제 포기를 합니다. 영국 왕세자가 출전하기를 간곡히 권했지만은 그는 일요일에는 예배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나는 그날 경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출전을 포기를 합니다. 그러자 왕세자는 그렇다면 사백 미터 육상 경기에 출전하도록, 그날은 다른 날이니까 그렇게 다시 권유해가지고 사백 미터 경기에 출전하게 됩니다. 드디어 이제 사백 미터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첫 바퀴를 도는 중에 떠밀려서 잔디밭에 심하게 넘어졌습니다. 그는 잠시 흔들리다가 정신을 차리고 고개를 들어 쳐다보니까 곡선을 돌아서 선수들이 직선 코스를 향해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런 이제 질문이 들려옵니다. 그렇게 심하게 넘어진 다음 굳이 일어날 필요가 있겠는가? 단념하라. 내가 그만둔다고 아무도 욕하지 않을 거야. 너는 파울을 당했잖아. 어쨌든 경주가 중요한 것은 아니야.
이런 것이 우리를 제한하는 내면의 소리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다가 이런 일을 만나면 내 내면에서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포기하라는 그러한 내 내면에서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에릭 리델은 갑자기 박차고 일어나서 다른 선수들을 뒤쫓아서 경주가 끝나기 전에 그들을 제치고 결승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금메달을 목에 건 겁니다. 에릭 리델은 그 어려운 환경에서 포기하지 않고 뻗어나갔습니다. 맥도날드 목사님처럼 이 상황, 빌립보서 이 상황 속에서 그때 뻗어나갈 것인가 중단할 것인가 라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결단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처럼 이 에릭 리델은 그런 상황 속에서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 그는 일어나서 뻗어나갔습니다. 가슴을 뻗쳐 용기를 그리고 몸을 뻗쳐 힘을 되찾고 우승을 한 것입니다. 그때 에릭 리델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빠르게 만드셨고 내가 달릴 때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에릭 리델은 올림픽 후에 중국으로 건너가서 본인의 신앙대로 선교사 활동을 하다가 중일 전쟁 중에 사망을 합니다. 얼마나 멋지고 감동적인 삶입니까? 한 인생을 살아도 정말 우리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삶이에요. 그의 인생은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도 영화로도 만들어졌고 책으로도 만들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혼의 고도를 높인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본문에서 감옥에 갇힌 바울은 대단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영혼의 고도를 높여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상황을 만난다면 현실에 굴복한 채 단념을 했을 것입니다. 바울의 환경은 결코 안전한 편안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꿰뚫어 보고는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삶은 그럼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그런 삶을 누렸습니다. 바울은 어떤 환경에도 그럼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였을까요? 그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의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일을 멈추지 아니했을까요? 오늘 성경은 그 사실을 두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첫째가 바로 뭐냐면 환경의 위기에서 영혼의 고도를 높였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바울은 자신이 당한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그가 당한 일이 무엇일까요? 전도하다가 붙잡혀서 로마의 감옥에 죄수로 갇히게 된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로마의 그냥 감옥에 그냥 갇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십삼 절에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라는 그런 말씀으로 보아서 아마도 그의 두 손에는요 쇠사슬로 매여서 감옥에 갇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온전한 자유를 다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꼼짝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것만도 힘이 든데 두 손에 쇠사슬로 묶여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을 당한 바울이었지만은 그 환경에 처한 바울이 무엇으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아니 두 손이 꼼짝 못하도록 쇠사슬에 매여 있지만은, 그럼에도 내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없었지만은 그럼에도 복음의 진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꼼짝할 수 없는 상황에 어떻게 복음의 진전이 있었을까요? 십삼 절을 보면 비록 바울의 몸은 매였어도 복음까지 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내가 지금 비록 이렇게 매여서 감옥에 있지만은 그러나 시위대, 바로 나를 지키는 군인들, 로마 군인들과 그리고 그 밖의 사람들에게 복음 전도가 이루어졌다, 그런 말이에요. 바울은 세계를 누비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십오 년을 넘게 마음대로 온갖 세상을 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는 육로와 바닷길과 도시와 읍 소재지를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시위대에게 묶인 채 개인적인 자유를 모두 다 잃어버리고 더 이상 돌아다닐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바울이 왜 이것저것 그렇게 많은 곳을 돌아다녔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사실 지금 바울은 자기 연면에 빠질 만한 나이였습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누구도 탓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의 그동안의 사역을 볼 때 누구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또한 나이로 봐서 지금 저 어느 바닷가에서 휴식을 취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은 은퇴하고 쉴 때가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은 더 높은 고도를 향해서 오르기로 결심을 합니다.
감옥에 있던, 가택 연금에 있던 그의 사역에 대한 열정은 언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의 형편을 볼 때 감옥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그러나 복음에 대한 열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안 되니까, 형편이 좋지 않으니까 하면서 포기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고 그리고 양손에 내가 쇠사슬로 묶여 있어서 지금 밖으로 나갈 수 없는 형편이지만, 도시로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신에게 찾아온 것을 추, 추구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로마 군인들이었어요. 아마 로마 군인들이 돌아가면서 몇 시간씩 그와 함께 구금된 채 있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바울에게 있어서 이 군인들은요, 굴러 들어온 떡이었습니다. 군인들은 여섯 시간마다 한 번씩 교대한다고 생각할 때 바울은 적어도 하루에 네 사람씩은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군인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부자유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복음을 선포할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겁니다. 할 수 없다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깜짝 놀랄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가이사는 당시 로마 황제의 칭호입니다. 근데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쓸 때는요, 이미 가이사의 집에 그리스도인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사가 살고 있는 로마 황제가 있는 궁궐 안에 그리스도인들이 생겼다, 그런 이야기예요. 로마 사회에 강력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환경의 위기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던 결과가 지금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구소련 공산주의자들이 교회를 심하게 박해하던 시절에 한 러시아 전도자가 종교적인 활동 때문에 감금되었습니다. 그는 나는 첫 신문을 받은 뒤 약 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과 같은 감방에 있게 되었다. 별안간 나는 내가 왜 감옥에 있는지 깨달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그 사람이, 이 사람이 그럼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 이렇게 기도했다. 주님, 지금까지는 당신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람을 모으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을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로 그들의 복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은 내 기도를 들으셨다. 죄수들이 이 감방을 들락거렸다. 짧은 시간에 사십 명의 그리스도를, 사십 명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었다. 나는 그들에게 찬송과 기도를 가르쳤다. 간수들이 화가 나서 그런 활동을 중단하라고 내게 요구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다. 당국은 결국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알고는 나를 중죄수들의 감방으로 옮겼다. 정확히 그 시점에 나는 가족이 보내준 빵과 설탕과 옷이 든 소포 꾸러미를 받았다. 내가 새 감방으로 들어가자 죄수들이 나를 훑어보았다. 나는 몇 발, 몇 발자국을 디딘 후에 가방을 내려놓고 그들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오늘 소포 꾸러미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 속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조금 있을 것입니다. 나누어 가지십시오. 그들의 리더처럼 보이는 키가 크고 묵뚝뚝하게 생긴 친구가 나에게 다가와서 말없이 보따리를 들고는 식량을 모두 똑같이 나누어 주었다. 그는 여기 내 몫이 있다 말하면서 일정한 분량과 빈 보따리를 돌려주었다. 나는 신참인 까닭에 감방에서 제일 나쁜 자리에 배당을 받아 마땅하지만 그 리더가 우리는 좋은 사람에게는 좋은 자리를 준다 그러면서 좋은 자리를 내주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제 그들이 왜 너를 이 감방으로 보냈는지 이야기를 해봐라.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오 감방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과 찬송하는 법을 가르쳤어. 당국자들이 그걸 좋아하지 않아서 나를 여기로 옮긴 것입니다. 리더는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는 하는 말이, 아주 좋아. 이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면 되겠군. 이제는 우리에게 찬송과 기도를 가르쳐주면 되겠군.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포기하지 않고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하나님의 역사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의 위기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여러분의 영혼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일에 중단하지 마십시오. 바울은 열방에 그리스도를 전하겠다는 비전을 성취하는 거점으로 감옥을 활용한 것입니다. 도저히 감옥에서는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신체적인 제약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뛰어넘어서요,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간수들이, 군인들이 이제 또 다른 먼 지방으로 배치를 받아서 이제 가게 됩니다. 이제 그들이 그곳에서 그들 스스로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바울의 복음도 함께 갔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도저히 기뻐할 수 없었던 유쾌하지 않은 감옥이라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복음의 손을 뻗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영혼의 고도를 계속 높여갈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뢰 때문입니다. 바울의 인생관을 우리가 로마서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바울의 인생관이 나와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어떤 환경도 우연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어지는 환경이라면 그것이 최선입니다. 바울은 비록 내가 감옥이라는 불편한 열악한 환경 속에 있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는 불평하지 않고 그럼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는 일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환경을 만나더라도 바울처럼 그럼에도 여러분의 고도를 높이는 일을 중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손을 뻗치는 일을 움츠러들지 말라, 이 말, 이 말입니다. 그리하면 여러분도요, 소망을 품을 수가 있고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런 사람이 당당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죽음의 위기에서 영혼의 고도를 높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때는요, 육십 대 정도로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는 삼십 년간 그리스도를 추종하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기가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 당시 로마의 황제는 그 악명 높은 황제 네로였습니다. 바울은 얼마든지 사형 선고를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가 이 편지를, 빌립보서를 이제 쓸 때만 하더라도 사형 집행관에게 자신이 넘겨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형 집행관이 쳐들어와서 죄수 바울 나오시오! 그러고는 그를 데리고 사형 집행 장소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할까요? 바울처럼 생명의 위협을 받은, 많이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그가 에베소에서 줄곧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살았을 때 임박한 죽음의 현실에 그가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가 하나님의 사명, 내가 복음 증거하는 일을 내가 마치기까지 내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는 것이, 이것이 바울의 신앙관이었어요.
루스드라에서 사도 바울이요, 유대인들로부터 반대자로부터 돌 던짐을 당해서 그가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죽은 줄 알고 쓰레기장에 버렸습니다. 한참 만에 깨어난 사도 바울은 그 순간에 무엇을 생각을 했을까요? 바울은 지난 시절에 상당 부분을 죽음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그것이 현재 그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죽음의 위기에 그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살든지 죽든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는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 있다, 그런 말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요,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둘 사이라는 것은 삶과 죽음의 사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사느냐 죽느냐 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 하반절에서 한 그의 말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만이 바울에게 유일한 관심이었어요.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느냐, 유명해지느냐, 얼마나 평안한 삶을 사느냐, 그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살든지 죽든지 그건 주-, 중요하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은 주님께 맡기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사도 바울이 죽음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의 문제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십삼 절에 보면은 죽음에 대한 이 바울의 관점을 읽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이런 말입니다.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보람된 일이라면 내가 어느 쪽을 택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나으나 내가 육신으로 남아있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더 필요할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니. 이 말은요, 그리스도인의 평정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삶과 죽음 사이에 경계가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나에게는 삶과 죽음이라는 그런 경계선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이런 말은요, 영혼의 고도가 제 정상에 이른 사람이 하는 고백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얼마나 여러분 위대한 고백입니까? 고든 맥도날드의 인생의 궤도를 수정할 때라는 그런 책에 보면요, 이런 글이 실려 있어요. 이 고든 맥도날드는요, 아브라함과 바울이 서로 이제 만나서 차를 마시며 대화를 하는 장면을 상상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서 필요하다면 최고의 보배, 즉 아브라함은 자기의 아들을, 바울은 자기의 생명까지 기꺼이 내려놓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스스로 이제 들어본다는 걸 상상하는 거죠. 둘이 대화하는 것을요, 스스로가 상상하며 들어본다는 거예요. 아마 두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순간을 회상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떠나라는 말씀을 들었다. 바울은 내가 나를 위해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보여주겠다는 말씀을 들었다. 그리고 둘은 떠났다. 아브라함은 고국을 갈대아 우르, 고국을, 바울은 바리새인으로 살던 생활 방식을, 친숙하고 안전하고 소중했던 모든 것을 떠났다. 그리고 그 시점 이후로는 여정이 한 걸음씩 계속 이어져 갔다. 인생이 바뀐 것이다. 다시는 이전과 같지 않았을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영혼의 고도를 높여가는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영혼의 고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시험을 하시지요. 내가 백세에 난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 아브라함이 순종합니다. 어떻게 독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릴 수 있습니까? 순종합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칭찬하십니다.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그리고 그에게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내가 달려갈 길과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주님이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신다 라고 그가 그렇게 말합니다. 영혼의 고도가 높은 사람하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의 삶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믿음에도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영혼의 고도를 높이셔야 합니다. 금년에 여러분 영혼의 고도를 높이시기 위해서 설교 노트 하는 걸 잊지 마십시오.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지고 가십시오. 다 쓰신 분은 또 얘기해서 가지고 가십시오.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내 영혼을 고도를 높일까를 여러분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십시오. 고도를 높이기 위해서는요, 버릴 것은 버리셔야 됩니다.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서는 정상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주님께 맡기라고 얼마나 많이 말씀하는지 모릅니다. 너희 모든 짐을 내게 맡겨라. 너희 염려를 맡겨라. 너희 경영하는 것을 맡겨라. 다 맡기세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영혼의 고도를 높이기 위해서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손을 뻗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 시대에서 가장 강하고 담대하게 고도를 높이면 미래가 보인단 말이에요. 높은 곳에 있으면 멀리 보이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아요. 담대해요. 많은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요. 찬양하며 감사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